반갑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말씀을 또 먹고자 하는데 이것이 우리의 영의 양식이 되도록 복 내려 주시옵시고 우리의 눈이 열려지고 우리 귀가 열려져서 하나님의 귀한 법을 보게 하시고 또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마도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카나다 몬트리올은 이제 시작되었으니까 얼마 갈는지는 다 알 길이 없습니다만은 이 답답한 시간에 여러분들은 또 이것저것 생각을 내려놓으시고 성경 말씀을 좀 더 가까이 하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도 이것저것 다니시기보다는 또 제가 동영상을 계속해서 이, 삼 일에 한 번씩 올릴 테니까 참고로도 하시고 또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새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예전에 작년이죠. 작년 일 년 동안 거반 창세기 일 장부터 시작해서 쭉 나와서 오랫동안 그 말씀을 증거했는데 오늘 그 했던 말씀을 또 전하려고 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부터 보겠는데 오늘 이 말씀은 사실 제가 책을 한 권 내려고 준비했던 것입니다만은 이것을 또 좀 더 첨가할 것 첨가하고 뺄 건 빼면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좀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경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로부터 시작해서 맨 끝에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으로 끝나니까 태맨 하면 성경 전체를 다 본 것이 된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대엄청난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게 되면 파라마운트나 아니면 뭐 이십 세기 폭스 아니면 또 뭐 워너브러더스 아니면 유니버설 스튜디오라고 하는 이런 데서 영화를 만들게 되는데 그들이 만든 영화를 이제 영화에서 상영하게 될 때에 그 첫 장면이 어마어마하게 납니다. 짜잔, 짜란, 짠 뭐 이러면서 아주 엄청난 소리로 그 자기 장면을 소개하고 자기 회사를 소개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이제 우렁차게 어마어마한 영화, 이 영화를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소개합니다. 그런 의미로 아마 그렇게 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 장면을 바라보게 될 때, 야, 이제 대단한 영화가 시작되는 것이로구나, 이렇게 생각하듯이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도 바로 그렇게 시작하게 됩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이 말씀을 신앙의 대전제라 얘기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을 아멘 이렇게 받아들일 때 믿음의 출발을 갖고 온다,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하는 이 신앙의 대전제를 받아들이게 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넌다든지 아니면 요단강을 무트로 건넌다든지 또 그것이 갈라진다든지 또 모세가 반석에서 물을 내게 됐다고 하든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가 동정녀 마리아에게 탄생했다고 하든지 아니면 예수 부활의 사건, 이런 모든 성경에 있는 모든 이야기들이 아마 아무 어려움 없이 이해가 되고 받아들이게 된다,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큰 사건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하시면 되지. 이 말씀이 창세기 일 장 일 절 신앙의 대전제라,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이 신앙의 대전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 말씀은 선포입니다. 선포. 이 선포라고 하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또 우리 사람들이 어떤 동의를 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또 믿어달라고 호소하는 것도 아닙니다. 믿든지 믿지 않든지 간에 또 안 믿든지 간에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다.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반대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도 아니고, 찬성한다고 해서 하나님 계시는 것도 아니고, 증명이 되건 증명이 되지 않건 간에 관계없이 하나님이 선포하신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수결에 의한 것도 아닙니다. 학자들의 어떤 증명도 필요한 것 아닙니다. 과학적인 증명을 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요즘 뭐 천지 창, 창조설 아니면 뭐 무슨 설 무슨 설 뭐 진화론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만은 그거 그렇게 중요한 얘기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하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곧 신앙의 세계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권위 있는 자의 견해가 있다고 해서 그 말씀이 권위가 있어지는 것도 아니고, 심지어 유명한 종교인들의 증명도 전혀 필요하지 않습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의 존재의 증명을 요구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그런 것도 아닙니다. 또 흔히 어떤 철학자의 말처럼 신은 죽었다든지 뭐 어떻다 얘기합니다마는 신이 죽었다고 해서 신이 죽은 것도 아니고, 아, 신이 살았다고 해서 산 분도 아닙니다. 우리가 존재 증명을 못한다고 해서 그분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돕는다든지 이런 말도 사실은 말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고 하나님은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이것이 성경 전체의 아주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부르심에 순종해 가는 것이 참 필요합니다. 이것은 대단히 감격적인 사건이고 엄숙한 선포이고 달리 얘기한다면 어마어마한 복음의 사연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그런 얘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우리가 고난 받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슬퍼하신다. 아, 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마음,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인도하시고 동, 동도, 동조하시고 함께 아파하신다. 그 말은 좋은 말이고 좋은 의미입니다만은 반대로 또 생각해보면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받고 있을 때 아, 주님께서 우리의 고통을 바라보면서 줄줄 울고 계신다고 하면 과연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만한 그런 존재로 우리가 여길 수 있는 것인가? 그런 질문을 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한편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고통을 아신다고 하는 말은 좋습니다만 우리가 아파할 때 주님께서 함께 아파하시면서 운다든가 그런 얘기들은 너무 지나친 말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나약한 분이 아니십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지금도 여전히 섭리하고 계시는 분, 바로 그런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존재 증명을 요구하지도 않고 너희가 나를 위하여 존재 증명하며 살아가라 그렇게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도 사월 십이일 날 여러분 잘 아는 러시아의 유리 가가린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우주에 올라지 않았습니까? 아, 그분이 참 우주의 길을 열게 되어서 어, 아폴로 우주선도 그렇게 해서 올라가게 된, 빨리 올라가게 된 계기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당시 미국과 소련이 서로 그 우주 경쟁을 일으키게 되었는데 그때 일으키면서 서로 자기 체제가 낫다고 하는 주장을 펴기 위해서 혼신의 노력들을 다 했습니다마는 러시아에서 먼저 우주선을 띄우게 되고 거기에 용감한 사람 유리 가가린이라는 사람이 석주 동안 우주 비행을 하고 내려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유리 가가린이 그 우주에 올라가서 했던 얘기는 이런 말입니다. 우주는 어둡고 지구는 푸르다. 뭐 흔히들 뭐 목사님들 가운데는 뭐 거기 하나님이 안 계신다 그런 얘기 했다고 했는데 그런 얘기는 뭐, 음, 어떤 찾아보기도 찾아봐도 그런 내용은 사실 없습니다. 우주는 어둡고 지구는 푸르다. 뭐 우주는 어둡고 그 말도 하지 않았다는 말도 있고 어쨌든 지구는 푸르다 그런 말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아폴로 우주선 나중에 그 우주의 그 유리 가가린이 우주에 오른 이후에, 이후에 사람이 거기 올라가도 괜찮구나 하는 확신 때문에 아폴로 우주선도 띄울 수 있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거기 올라갔던 그 달 착륙했던 암스트롱 같은 사람은 거기 올라가서 그런 탄성을 부르지 않았습니까? 야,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가 참으로 아름답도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아, 그렇게 그 탄성을 불렀습니다. 이 암스트롱은 나중에 그 선교사가 되었지요. 선교사가 되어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존재를 믿지 않았던 유리 가가린은 지구는 푸르다, 그것밖에 보지 못했습니다마는 믿음의 사람 암스트롱은 그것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신비한 세계를 바라보면서 야, 하나님께서 지은 세계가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렇게 탄성을 불렀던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그저 순응할 따름입니다. 거기에 어떤 뭐 존재 증명한다고 하는 것 다 부차적인 얘기고 하나님께서 스스로 인도하신다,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그 성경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터에 나갔을 때에 법궤를 빼앗기게 됩니다. 아, 그만 법궤를 빼앗기게 되어서 어쩔 몰라 하고 낙심하고 절망 가운데 거하게 됩니다. 되찾아와야 되겠다 생각도 합니다만은 감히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서 되찾아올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 법궤 안에 하나님께서 계신다고 생각했는데 아, 그것을 빼앗겨 버렸으니까 이스라엘 백성 고통 가운데 거했습니다. 하지만은 이스라엘 백성이 나아가서 법궤를 찾아온 것도 아닙니다. 법궤는 스스로 오게 됩니다. 그 무슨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하나님은 어떤 사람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그런 존재가 아니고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분이시다. 그것을 설명하고 있다고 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모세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사십 년 동안 음, 에집트에서 살다가 그 다음에 광야로 와서 사십 년 동안 살게 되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모세야 모세야, 네가 선 땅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그 땅에서 신발을 벗어라. 그리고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야, 네가 가서 너희 민족을 이끌어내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되는데 이 모세는 두려워서 가지 못합니다.
이집트의 왕 바로가 어마어마한 존재인 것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이미 거기는 피라밋 같은 어마어마한 것이 이미 있던 때였습니다. 모세가 바로에 대해서도 이미 잘 알고 있었고, 또 자기 민족을 이끌어내는 데 있어서 자기 민족을 이렇게 찾아가서 우리 민족이 우리 돌아가자, 고향 땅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으로 돌아가자고 그렇게 설득해야 됐었는데, 예전에 살인자 모세였고 자기는 이미 둔하였고 과연 내 말이 설득력이 있을 것인가 하는 두려움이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못 간다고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버팁니다. 그럴 때 모세가 하나님께 아주 질문을 송곳 찌르듯이 질문하게 되는데, 누가 이 일을 시켰다고 할까요? 가서 내가 누가 이 일을 시켰다고 얘기할까요? 그런 질문을 모세는 하게 됩니다. 나는 당신을 만나서 나는 충분히 느낄 수 있고 이해되지만은 하나님께서 주신 계시를 어떻게 객관화할 것인가? 어떻게 그것을 사람들에게 설득할 수 있을 것인가? 그렇게 그는 하나님께 송곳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때 예수님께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뭐 달리 표현한다 그러면 나는 나다. 그런 말입니다. 나는 나다. 야, 내가 가서 존재 증명을 한다고 한들, 내 입으로 설명한다 한들, 저들이 믿, 그렇게 했다고 해서 믿는 것도 아니고, 내가 설명 못한다고 해서 안 믿어지는 것도 아니다. 너는 그럴 필요가 없다. 너는 가기만 해라. 왜냐하면 나는 나이기 때문이다. 아주 엄청난 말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 역사에 대해서 아멘 할 뿐입니다. 종종 질문을 받습니다. 창조 이전에 하나님은 뭘 하고 계셨는가? 왜 선악과를 만드셨는가? 그렇게 또 목사를 골려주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실제 주일학교 성경을 가르쳐 보게 되면 그런 궁금증도 애들 많이 있습니다. 애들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저는 한 달에 한 번 우리 유년주일학교에 가서 설교를 합니다. 우리 인수 목사님이 어른들 설교를 하고 저는 유년주일학교에 가서 설명하게 되는데 아, 참 재밌습니다. 제가 은퇴한 다음에 유년주일학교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종종 갖습니다. 제가 이렇게 설명하면서 그림도 그리고 이렇게 하는데 제가 그림은 좀 잘 못 그립니다. 그래서 양을 그릴 때 목을 좀 길게 하면 애들이 그냥 질문합니다. 왜 양이 그렇게 기냐고. 또 기린 그린다고 그렸는데 또 목이 짧아서 그러면 애들이 아, 또 손을 들고 질문도 합니다. 우리 교회에 그 미녀 삼총사가 있습니다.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되는데 아린이 이 학년, 민서 삼 학년, 다은이 사 학년 이렇게 해서 얘들이 그냥 턱을 괴고는 제가 말씀 전했다 하면 아주 질문을 많이 해야 됩니다. 왜 이브가 그렇게 나쁜 짓을 했어요?
왜 아담이 이브 말을 들었어요? 뱀이 어떻게 말을 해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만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 모르는 부분에서 모른다 얘기하면 제일 좋습니다. 아마 중세 때도 그런 질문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루터가 그런 얘기했습니다. 그런 아주 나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을 위해서 천국에서, 하늘에서 지옥을 준비하고 계셨다. 뭐 루터가 그렇게 아주 우스갯소리로 했습니다. 하여간 간에 그런 질문하게 되는데 그건 다음에 점점 풀어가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고, 어쨌든 이런 질문하게 될 때 제 생각에는 진도에 관계없이 그런 질문을 하는 것에 대해서 목사가 답하고 또 그럼 또 다른 질문 나오면 또 답하고 그런 시간 가져도 아마 좋겠다 하는 생각하게 됩니다. 소크라테스 같았으면 아마 그렇게 얘기했을 텐데 어쨌든 다음에 기회 닿는 대로 그렇게 성경 공부를 아니면 유인주의학교를 공부해 가르쳐 볼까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자유롭게 된다고 하는 게 참 중요한 일입니다. 목사가 다 설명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신비한 세계에 대해서 우리가 다 알 길도 없는 것이고 우리 작은 머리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면 거기에 대해서 아멘할 따름입니다. 흔히 교인들 가운데에 개신교와 캐도릭에 대해서 질문하는 사람 많이 있습니다. 캐도릭과 로마 카톨릭과 개신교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물론 뭐 어렵게 얘기한다 그러면 로마 카톨릭은 전통을 중요시 여겨서 성경보다도 전통, 이것을 중요시 여긴다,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저는 그런 질문 올 때마다 이렇게 질문합니다. 여러분, 교황의 권위가 높습니까? 아니면 성경의 권위가 높습니까? 교황의 말이가, 말이 권위가 있는 것입니까? 아니면 성경의 말씀이 더 권위가 있는 것입니까? 그럼 사람들이 또 답하기를, 아이고야 성경의 권위가 높지요. 이건 캐도릭 신자건 아니건 관계없이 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그럼 내가 또 다시 질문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성경을 성경이라고 결정한 단체가 귀중한 것입니까? 높습니까? 성경 자체가 귀중한 것입니까? 예를 들면 여러분에게 안수를 준 사람이 권위가 높습니까? 여러분 사도라고 칭한 사람이 권위가 높습니까? 사도가 권위가 높습니까? 그렇게 묻던가. 아, 이런 질문합니다. 어느 것이 권위가 높습니까? 안수를 줍니다. 그러면 안수를 준 사람이 권위가 높습니까? 안수 받는 사람이 권위가 높습니까? 이런 질문을 종종 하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사람들은 어? 머뭇거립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을 성경된다고 성경이라고 결정한 그 모임이 있었는데 그 모임이 캐도릭이라는 말이죠. 그 교회가 그것을 결정했다. 그럼 그 권위를 인정한 교회가 권위가 높습니까? 아니면 성경의 권위가 높습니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물론 로마 캐톨릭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성경보다는 교회가 권위가 높다, 그것을 얘기합니다. 근데 그 개신교 교인들도 이럴 때 머뭇거립니다. 여러분, 전통이 높은 겁니까? 성경의 권위가 높은 것입니까? 여기에 대해서 우리 개신교는 성경의 권위가 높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성경의 권위가 높은 것입니까? 여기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은, 성경은 여러분들이 증명해서 권위가 높다고 해서 권위가 높은 것이 아니고 성경은 자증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증한다는 말은 스스로 증명한다고 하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의 권위는 그 자체로서의 권위를 갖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고 권위가 있는 것이지, 사람들이 모여서 이것이 성경이다 그렇게 결정했기 때문에 권위가 높은 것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권위는 스스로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아멘으로 받아들일 때 이것을 곧 신앙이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일도 있고 저런 일이 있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면 우리 머리털 하나도 다 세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지금 암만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어렵고 힘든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다 평정시킬 것으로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되고, 또 설사 지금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곧 지나가게 하시겠다고 하는 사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아멘 할 수 있을 때, 그때 우리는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이 말씀에 대해서 고백될 수 있습니다. 이 창조신앙, 이 천지 만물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고 하는 창조신앙, 이것을 마음 가운데 깊이 간직하시면서 오늘도 기쁨의 삶을 살게 되고, 이야, 하나님께서 천지를 지으셨구나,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 기쁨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런저런 일이 있다 할지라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역사하고 계심을 믿는 믿음의 눈으로 승리해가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 마음 가운데 큰 기쁨과 평안이 넘쳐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종종 어, 유튜브에 오셔서 제가 말씀을 시간 된 대로 올려놓을 테니까 시리즈로 계속해서 보시면 아마 여러분 신앙생활에 유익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소개도 하시고 어, 더 잘 얘기해 주시면 더 어, 좋겠다 생각됩니다. 또 어, 개중에는 뭐 신학하려고 하는 뭐 이미 목사님 되신 분이야 뭐 그렇겠습니다만은 신학하신 분이나 뭐 그런 분들은 아마 제가 이게 성경 배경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하게 될 테니까 성경을 푸는데 아마 조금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이거 다 끝나고 나서 책을 한 권, 이미 글은 다 써놨습니다만 책을 한 권 내볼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만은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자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